우리가 가끔 드라마를 보게 되면 참 재밌는 장르들이 있습니다. 물론 여러 드라마의 장르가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제 막장 드라마를 많이 좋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어, 이 역사 드라마가 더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사극을 보면 권력을 잡기 위해서 그 궁정에서 치열한 이렇게 암투를 벌이는 그 모습들, 그 중에 한 가지가 이겁니다. 왕비로 선택받기 위해서 끊임없이 작업을 한 그 모든 과정들. 왕비가 선택되면 그 사람은 엄청난 권력을 갖습니다. 그리고 그 집안이 대단한 영광을 누리는 가문으로 변하게 됩니다. 신분이 상승되는 것은 물론이고 엄청난 권력을 소유하게 됩니다. 그런 권력을 얻기 위해서 아리따운 처녀를 둔 이 가문들은 왕비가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애씁니다. 이것이 드라마에 나오는 한 장면뿐만이 아니라 성경에도 그러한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약성경 에스더서입니다. 여러분, 에스더서를 보면 왕이 그의 아내인 왕비를 내칩니다. 와스디가 폐위됩니다. 그리고 왕은 이제 새롭게 후궁을 맞이하게 되는데 거기에 선택된 사람이 에스더입니다. 왕비를 선택하는 이 과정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뭐 일, 이 개월에 뚝딱 어, 왕비 너 해 이렇게 결정된 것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이 왕비가 되기 위해서 일 년의 시간이 최소한 걸립니다. 그동안 어, 자신의 몸을 정결하게 하고, 하고 온갖 아름다운 걸 치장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 그 왕비를 뽑게 됩니다. 이렇게 뽑힌 왕비의 모습이 어땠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 왕비의 자리에 올라가고자 많이 신청을 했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뽑힌 것입니다. 대단한 명예요, 대단한 권력이요, 가문의 영광으로 우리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된다는 것은 정말 의미 있는 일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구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그의 제자인 마태를 선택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복음서 세 곳에 동일하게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동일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점은 하나는 이겁니다. 마가복음은 이 마태로 기록하지 않고 레위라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세관에 앉아있던 레위 사람을 뽑았다. 누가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는 이 편지를 그 편지를 쓰면서 세관에 앉아있는 레위를 뽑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마태는 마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을 쓴 사람은 마태입니다. 마태는 자기 자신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마태는 마태라는 이름을 썼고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은 왜 레위라는 이름을 썼을까요? 물론 성경은 그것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만 이 레위라고 하는 이름을 통해서 우리는 이 마태가 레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고 우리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고, 또한 이 마태가 레위 출신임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레위 출신. 여러분, 레위 지파는 성전에서 봉사하는 지파입니다. 제사장 그룹이 이 레위 지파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레위 사람들은 성전에서 행하여지고 있는 모든 전통들과 구약의 율법에 대해서 상당 부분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에는 다른 복음서와 달리 구약 성경을 많이 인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것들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율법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을 잘 조화시킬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 마태는 레위 사람, 레위 지파 사람일 것이다 라고 우리가 충분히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의 아버지 역시 이 마태가 태어났을 때에 그의 이름을 레위라고 지어줬습니다. 여러분, 이 레위라고 하는 이 이름의 뜻은 연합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레위 아버지는 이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고 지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름을 지은 이유는 하나입니다. 우리 이 아이가 정말 이 레위처럼, 그 옛날 자신의 조상인 레위처럼 하나님과 연합된 삶을 살면 좋겠다라는 의미가 분명히 담겨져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의 이름을 처음 지을 때에 아무 생각 없이 짓지 않습니다. 물론 과거의 어르신들은 참 재미있는 이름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 끝순이, 말자.
하지만 대다수의 부모들은 자기 자녀의 이름을 지을 때에 의미를 부여합니다. 여러분 각자 주어진 이름의 의미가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의 이름의 의미도 있습니다. 종종 이 기독교 가정에 많이, 많이 등장하는 이름이 예찬이, 예은이, 하은이, 하영이. 여러분 어떤 의미인지 다 아시잖아요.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의 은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런 의미가 있듯이 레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위의 아버지는 레위가 태어났을 때에 레위라고 이름을 지어줬을 것입니다. 그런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습니다. 즉 세무서 직원이 되었습니다. 물론 세무서 직원이 되었다라는 이 이야기는 현대적인 의미에서는 정말 성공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씨피에이들이 돈을 많이 법니다. 그래서 아, 참 대단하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때 당시에 세리는, 세무원은 환영받는 직종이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한 직업군에 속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동족들에게 세금을 강제로 걷어다가 로마에 바쳤기 때문에 사람들은 세리라고 하면 이를 갈았습니다. 세리장 삭개오가 사람들에게 환영받지 못했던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그 정도로 사람들이 싫어했습니다. 왜냐하면 가뜩이나 내는 세금이 많은데 이 세리들은 더 많은 세금을 걷어서 자기 자신이 갖고 나머지를 또한 로마에 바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족의 반역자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리가 저 멀리서 오면 침을 툭툭 뱉으면서 아유 저 배신자들 이렇게 몰아세웠습니다. 마치 한국의 역사 가운데에 일본 강점기 그때에 일본의 앞잡이로 살았던 그 사람들을 보았던 조선 사람들의 모습과 같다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성경은 세리라고 이야기할 때에 죄인의 대명사로 이야기를 합니다. 세리와 창녀들을 세리의, 죄인의 대명사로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런 세리를 예수님께서 불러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는 자기 친구들과 함께 잔치를 베풉니다. 오늘 성경은 예수님께서 그 잔치 자리에서 함께 식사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그것을 지켜보고 있었던 바리새인들의 모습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저 양반은 자칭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을 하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죄인도 구별 못한단 말이야? 어떻게 해서 저 죄인들과 같이 밥을 먹을 수 있냐? 어떻게 저 세리들과 같이 어울려서 희덕거리면서 밥을 먹을 수 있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바리새인들은 세리들과 거리를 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인들과 거리를 두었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의롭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인정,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는 삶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칭 거룩하다고 스스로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식사하는 그 장면을 못마땅하게 생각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목표는 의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죄인들과 섞지 않아서 내가 나의 의로움을 지킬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 그들의 인생의 목표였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러한 광경을 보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사람에게야 의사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내가 바라는 것은 자비이지 희생제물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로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분명한 목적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오셨고 그 목적이 바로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죄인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 부분을 쉽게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그닥 나쁜 죄를 짓지 않았는데 왜 교회만 오면 나보고 죄인이라고 하느냐, 이렇게 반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라고 말씀하셨고 세관에 앉아있던 마태를 부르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지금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죄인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죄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죄인 된 것을 그렇게 개의치 하지 않습니다. 즉 예수님은 우리의 상황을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십니다. 대신에 예수님은 그분의 선한 의지에 의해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는 데에 우리의 상황을 보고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의지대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는 그 부르심에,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없다면 우리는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 감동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즉 어떤 사람들은 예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속삭이는 그 음성을 못 알아차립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에 있어야 할 그 음성을 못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애써 외면합니다. 우리는 좀 더 예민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예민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예민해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자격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마태를 보십시다. 마태는 세관에 앉아서 세리 업무를 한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이 사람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사람을 불렀습니다. 아무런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싫어했던 그 세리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사람의 자격을 보지 않고 그냥 부르셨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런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에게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 어떻겠습니까? 바리새인들은 자기 자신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고 인정받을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즉 바리새인들은 아, 나는 자격이 돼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을 어떻게 대했습니까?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끝까지 배척하고 거부했습니다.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이 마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내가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는 자존심을 앞세웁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 다가서지 않고 그 상대방을 몰아냅니다. 구약 성경에 등장한 나아만이라고 하는 장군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장군은 정말 유명한 장군입니다. 모든 왕 다음으로 모든 권력을 가진 장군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장군에게 한 가지 흠이 있는데 그의 몸에 문둥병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함께 잡아온 포로 가운데 한 여인이 그 장군에게 말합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시면 장군님의 병을 고칠 수가 있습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 아람 왕의 대장인 이 나아만 장군은 이스라엘로 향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앞에 왕 앞에 편지를 씁니다. 내가 이제 갈 텐데 내 병을 고쳐내라. 왕은 이 편지를 듣고 사색이 됩니다. 내가 무슨 하나님이냐? 내가 이 병을 어떻게 고칠 수 있느냐? 자신의 옷을 찢고 심각한 고민에 빠져 있을 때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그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이 나아만 장군을 초대합니다. 나한테 보내십시오. 아람 왕의 대장인 나아만 장군은 이제 엘리사 앞에 다가섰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그래도 이러한 강대국의 대장인데, 내가 강대국의 장군인데 적어도 나에게 와서는 손을 얹고 기도를 하고 어떤 행위를 할 것이라고 기대를 했습니다. 본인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다라고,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기대와는 달리 들리는 말은 이겁니다. 나와 보지도 않고 한다는 소리가 저 요단강 가에 가서, 저 냇가에 가서 일곱 번 몸을 넣었다 뺐다 담궜다 나오면 날 것이다. 이 소리를 들었던 나아만 장군은 화가 머리 꼭까지 올라왔습니다. 감히 나를 이렇게 대한단 말이야. 나는 충분히 이 강대국의 대장으로서 충분히 내가 대접받을 자격이 있는데 나를 이렇게 무시한단 말이야. 그는 자신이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을 거부하려고 했습니다. 그는 분노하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자기 스스로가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나는 이 교회에서 대접받을 자격이 있어. 나는 이 직장에서 대접받을 자격이 있어 라고 외치는 사람들은 주변의 모든 사람들로부터 그닥 환영을 받지 못합니다. 진심으로 우러나오는 그 존경을 받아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나는 이곳에서 자격, 존경받을 자격이 없어 라고 스스로에게 목소리를 낮추는 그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존경을 받습니다. 마태는 자기 자신에게 종, 자, 자기 자신에게 예수님의 제자로 선택받을 자격이 없음을 알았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실 때에 그는 순종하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있었습니다.
마태는 자기 자신의 조건이 안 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민족의 배신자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돈을 위해서 민족을 팔았고 돈을 위해서 자기의 영혼까지 팔았던 그 사람이 이제는 예수의 제자가 되어서 복음을 위해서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자격이 안 됩니다. 조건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상황을 전혀 개의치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마태를 선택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엇 하나 내세울 자격이 없습니다. 조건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서 이 자리에 모아 두셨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로 우리를 불러 주셨습니다. 그 부르심에 우리는 이렇게 대답하셔야 합니다. 내가 어떻게 감히. 하지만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 바로 순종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마태는 자격이 없었습니다. 아무런 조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순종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참 연약한 존재입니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고 우리는 죄에 대하여 더 마음이 끌리는 존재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세상은 가치 있고 온전한 사람만을 좋아합니다. 세상은 자격 조건을 많이 갖춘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그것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좀 자격이 안 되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 창피합니다. 그리고 그 자격을 만들려고 부단히 애를 쓰고 심지어는 편법을 써가면서까지 그 자격 조건을 맞추려고 합니다. 이것이 세상의 이치요, 세상의 가치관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자격 조건이 있는 사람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자격이 없지만 그래도 우리를 불러러, 부르러 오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가 죄인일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긍휼의 손길을 기대하고 의지할 수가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죄인이라고 고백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사모하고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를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마태는 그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삶을 살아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도 그에 합당한 삶의 모습으로 응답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약하기 때문에 잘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다가와서 유혹합니다. 그래도 네가 뭔데 그런 일을 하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너 자신을 봐. 네가 하나님의 사람 맞아? 라고 속삭입니다. 마태는 세리 출신입니다. 마태는 수년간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즉 마태를 이야기할 때 항상 아, 저 사람은 세리였어. 어, 저 사람은 로마의 앞잡이였어. 이 꼬리표가 붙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태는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합니다. 나를 부르신 예수님의 그 부르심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에디오피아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그곳에서 순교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우리를 흔들어 놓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 맞아? 또한 우리도 우리 스스로에게 그런 질문을 던질 때가 있습니다. 나는 정말 구원 사람, 구원받은 사람이 맞을까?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는데? 라고 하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또한 말들이 우리 주변에서 우리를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또한 육체의 질병으로도 우리를 흔들어 놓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나를 부르시고 나를 사랑하신다면 내 육신은 왜 이렇게 힘들까? 나의 삶의 과정이 왜 이렇게 힘들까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욥을 기억해 보십시다. 욥이 처했던 이 상황, 욥은 자신이 겪었던 이 고통의 삼 종 세트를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건강으로 엄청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재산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렸습니다. 자식을 하루, 한순간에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얼마나 큰 고통이 이것보다 더하겠습니까? 몸 상했습니까? 재산 잃었습니다. 자식마저도 잃어버렸습니다. 친구마저도 잃어버렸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욥은 결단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흔들리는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손을 내밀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것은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손을 내밀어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예수님은 한 소녀의 손을 붙잡고 일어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붙잡고 일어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붙잡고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역을 감당하셨듯이 우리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손을 잡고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온전히 걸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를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소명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명을 주십니다. 여러분의 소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왜 부르셨습니까? 우리가 소명을 이야기할 때에 어, 좀 혼돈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목사로 부르셨다. 하나님 나를 장로로 부르셨다. 이것이 나의 소명이다. 아닙니다. 목사나 장로가 소명의 전부가 아닙니다. 그러면 목사나 장로가 아닌 사람은 소명이 없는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목사와 장로는 자신의 역할일 뿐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소명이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 우리를 분명히 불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소명은 뭐냐면 이겁니다. 너희는 나의 증인이다. 나를 믿으며 나만이 유일한 하나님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명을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 소명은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어떤 자리에 있든 어느 위치에 있든. 이사야가 하나님께로부터 소명받은 그 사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까? 그때 이사야가 대답합니다. 내가 가겠습니다. 저를 보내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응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나를 위해서 예배할까? 누가 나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까? 누가 나를 위해서 나의 영광을 드러낼까? 여러분, 어떻게 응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부르셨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응답하시겠습니까? 세관에 앉아있던 마태를 예수님께서 부르셨고 마태는 그 예수님과 함께 갔습니다. 그리고 함께 잔치를 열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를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응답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응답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찾으신, 찾으신 그 예배자가 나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복음을 누가 전할까라고 말씀하실 때에 제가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의 자리에 있겠습니다. 제가 봉사의 자리에 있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셨기에 제가 세상의 빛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응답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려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 부르심에 올바른 응답으로 화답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를 부르셨고 마태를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소명을 통해서 또 다른 소명이 파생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사람이 될 때에 우리의 역할은 귀한 다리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려고 나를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귀한 은혜의 다리가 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